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순다섯 살 미숙님이 꾸신 조금 난해한 꿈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그 꿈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육십 대 중반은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면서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삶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 시기인데요. 미숙님은 어떤 꿈을 꾸셨을까요? 그리고 그 꿈은 길몽이었을까요? 흉몽이었을까요? 함께 미숙님의 꿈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숙님은 꿈속에서 오래된 저택의 낯선 방에 홀로 서 계셨습니다. 방 안은 희미한 불빛만이 새어들어와 모든 것이 뿌옇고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퀴퀴한 냄새가 코를 찔렀고 먼지가 가득한 가구들이 낡은 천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방 한가운데에는 커다란 전신 거울이 놓여 있었습니다. 거울은 테두리가 낡고 금이 가 있었지만 표면은 놀랍도록 깨끗했습니다. 미숙님은 무심코 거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거울 속에는 자신의 모습이 선명하게 비치고 있었습니다. 육십오 세의 주름진 얼굴과 흰 머리카락까지 또렷하게 보였죠. 그런데 갑자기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서서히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안개가 피어오르듯 미숙님의 얼굴 윤곽이 점점 불분명해지고 희미해졌습니다. 미숙님은 손으로 거울을 닦아보았지만 거울 자체의 표면은 깨끗한데도 비치는 모습만 계속 흐려지는 것이었습니다. 미숙님은 당황스러운 마음에 거울 속 자신에게 다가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거울은 점점 더 흐려져서 급기야 자신의 형체를 거의 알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대신 거울 속에는 이름 모를 어린아이의 희미한 뒷모습이 어른거리는 듯 했습니다. 너무나 흐릿해서 확신할 수는 없었지만 분명 자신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미숙님은 거울 속 흐려진 자신의 모습과 희미한 아이의 뒷모습을 번갈아 보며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거울이 무엇을 보여주는지 알 수 없는 답답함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애써 거울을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노력할수록 거울은 더욱 뿌옇게 변해갔습니다. 결국 거울은 완전히 하얀 안개로 뒤덮였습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비치지 않았죠? 미숙님은 허탈한 마음으로 거울 앞에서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 그 순간 방 안을 가득 채웠던 퀴퀴한 냄새와 뿌연 안개 같은 분위기가 서서히 걷히는 것을 느꼈습니다. 방은 밝아지고 낡았던 가구들도 깨끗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미숙님은 거울을 다시 돌아보았습니다. 거울은 여전히 하얀 안개로 가득했지만 그 안개 속에서 따뜻하고 편안한 기운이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미숙님은 알 수 없는 평화로움을 느끼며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깨어난 후에도 거울의 잔상이 머릿속에 남았지만 왠지 모르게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육십오 세 미숙님의 꿈은 낯선 저택의 방에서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흐려지고 알 수 없는 아이의 모습이 비치다가 결국 거울 전체가 하얀 안개로 뒤덮이는 경험을 담고 있습니다. 이 꿈은 현재 미숙님이 정체성, 노화, 그리고 미래에 대한 미지의 감정을 느끼고 있음을 반영하는 난해한 꿈입니다. 꿈속의 오래된 저택의 낯선 방은 미숙님이 현재 자신에게 낯설게 느껴지는 삶의 단계 혹은 내면의 깊은 곳에 있는 미지의 영역을 상징합니다.
뿌옇고 흐릿한 분위기는 불확실한 미래나 스스로도 명확하게 인지하지 못하는 감정들을 나타냅니다. 커다란 전신 거울은 미숙님의 자아상, 자기인식, 그리고 과거와 현재의 자신을 비추는 도구를 의미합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선명하게 보이다가 흐려지는 것은 노화에 대한 불안감 혹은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반영합니다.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 사이에서 오는 괴리감일 수도 있습니다. 거울 속에서 자신의 형체가 사라지고 이름 모를 아이의 희미한 뒷모습이 어른거리는 것은 과거의 자신, 즉 어린 시절의 순수한 자아와의 연결고리를 찾으려는 무의식적인 시도일 수 있습니다. 혹은 미래 세대, 즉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 혹은 다음 세대에 대한 관심과 염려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모습이 흐려지는 것은 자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더 큰 의미를 찾으려는 무의식적인 변화를 암시합니다. 거울이 완전히 하얀 안개로 뒤덮이는 것은 초기에는 혼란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에는 과거의 자아상이나 특정 정체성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새로운 시각으로 자신과 삶을 바라보게 됨을 의미합니다. 하얀 안개는 불확실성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 안에서 느껴지는 따뜻하고 편안한 기운은 이러한 변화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것임을 암시합니다. 결론적으로 예순다섯 살 미숙님의 이 꿈은 노화와 정체성에 대한 고민, 그리고 삶의 변화에 대한 미지의 감정을 반영하는 난해한 내용이지만 결과적으로는 과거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새로운 평화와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 것임을 암시하는 길몽에 가깝습니다. 이 꿈은 미숙님에게 지금의 혼란스러운 감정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앞으로 다가올 변화를 긍정적으로 맞이할 때 더욱 평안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유익한 정보였다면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는 매일 꿈을 꾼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